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 목요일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한 시간에 저희들 다 깨워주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주님 말씀 청종하고 입술을 열어 목청껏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이 혼탁하고 복잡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정신없이 만드는 그런 어려움과 환경이 처해 있지만 이러한 상황일수록 주님을 날마다 구하며 주님의 말씀 앞에서는 또 기도와 찬양과 또 감사함이 우리 입술에서 넘쳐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순간에, 도무지 기뻐할 수 없는 그런 순간에, 도무지 주님을 찬양할 수 없는 그런 상황과 환경 속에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몸을 복종시켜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노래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빛된 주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또 기도합니다. 어렵고 힘든 기간 동안에 하나님 고통받고 있고 또 물질로 재정으로 또 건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교우들, 형제자매님들 주님께서 친히 보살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의 삶 가운데 증거해 보여주시고 주님의 주님 되심을 보여주시옵소서. 이 어렵고 힘든 기간이 오히려 정금과 같이 연단되어 주님 앞에 믿음의 빛을 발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는 주님의 축복의 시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대학을 다니다 이제 휴학을 하고 군대를 갔습니다. 군대에 가서 이 뭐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훈련소를 거치게 되죠. 그 훈련소에서 몇 주간 훈련을 거치는데 훈련소에 가서 군복도 받고 또 뭐 훈련병이죠. 훈련병 딱지도 붙이고 전투모도 받고 총도 받고 또 그곳에서 이렇게 훈련을 하다가 조교가 있는데 이 매서운 눈초리에 이 모자를 쓰고 우리를 보던 조교가 우리가 조금만 잘못하고 그러면 이 얼차려를 줍니다. 뭐 피티 몇 개, 쪼그려 뛰기 몇 개. 그런데 혼자만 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 뭐 한 열 명씩, 스무 명씩 단체로 한 사람이 잘못하면 모두가 같이 그렇게 얼차려를 받고 피티를 받고 쪼그려 뛰기, 뭐 푸시업 몇 개씩, 또 빨리 달렸다가 뭐 운동장 구보로 몇 바퀴씩 이런 훈련을 시킴, 이제 뭐 징계를 받죠. 그런데 이게 마치 징계이고 단체로 기합을 주는 것처럼 또 때로는 우리가 미워서 그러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지만 사실 뒤돌아보니까 이 모든 것이 이 사회에 있다가 군에 들어와서 온전한 이 군인으로 싸움에서 딱 준비되어 가지고 어떤 전투 상황에서도 정신 차리고 전투를 할 수 있는 군인으로 만들기 위한 이 준비 단계로서 우리의 근육을 풀고 또 단련시키고 또 어떤 상황에서도 사고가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일종의 예방조치로서 징계였다는 사실을 나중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한 팀이 되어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드는 놀라운 축복이었다는 사실을 이 훈련병의 기간이 다 지나고 이 본대로 돌아갔을 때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징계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징계가 아니라 우리를 위한 축복이라는 사실을 시간이 지난 다음에 깨닫고 나니까 그런 일들이 비단 군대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계속해서 자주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징계하시는 모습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기 전에 계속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때로는 하나님의 이 내적인 음성을 통해서, 때로는 이 주변의 환경과 상황을 통해서, 때로는 우리의 몸에 나타나는 뭐 질병이나 또 어떤 현상을 통해서 여러 가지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빨리 돌이키고 회개하고 돌아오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 번에 걸쳐서 이렇게 하나님이 사인도 주시고 우리가 죄로부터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그것을 아이고 안 듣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순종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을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방편으로 극약 처방을 내리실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사 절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 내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의 죄악이 너무나 크고 허물이 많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원수를 치듯이 너를 치고 잔악한 자를 징계하듯이 너를 징계하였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원수를 치듯이 너를 치고 잔악한 자를 징계하듯이 너를 징계하였다 해서 이 치다, 징계하다는 이 동사는 원문에서 동사 하나로 이 두 개를 다 목적을 표현해 주는데 이 동사는 나카라는 히브리어 동사입니다.
이 치다라는 의미를 가진 이 낙하라는 동사는 뭐 타격하다, 후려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후려쳐서 뭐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딱 후려쳤는데 목숨을 잃지 않을 만큼 강도로 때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숨이 붙어있게 하고 이 때려치는데, 다시 말해서 이렇게 타격하고 때리는 주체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타격을 당하는 그 객체에 목숨이 끊어지지 않을 정도로 후려친 후 그 객체를 제압하는 것을 표현할 때 사용되는 동사라는 거예요. 이 치다, 타격하다라는 의미의 낙하라는 동사는 성경에서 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고자 할 때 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성경 곳곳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에 들고 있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라, 낙하, 타격하라 라고 하시니까 이 그 지팡이로 나일강을 툭 칩니다. 그랬더니 강물이, 나일강의 강물이 피로 변하고, 바위를 치라 하시니 사막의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게 한 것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만천하에 드러나게 하시려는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그 낙하, 치다, 타격하다라는 동사를 사용하셨다는 이해가, 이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성경 곳곳에서 이 낙하, 치다라는 동사를 통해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 앞에 죄가 많고 너무나 가증스럽게 하나님 앞에 다른 우상을 섬겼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회개하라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말씀하셨지만 귀를 막고 듣지 않고 불순종하니까 결국에는 바빌론이라는 엄청난 대국을, 제국을 사용하셔서 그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 인하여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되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그렇게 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원수를 치듯이 너 이스라엘을 치고 낙하, 잔악한 자를 징계하듯이 너를 징계하였다, 쳤다, 낙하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끼고 사랑하시고 사, 이, 사랑하셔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숨이 끊어지지 않을 만큼, 죽지 않도록 않을 만큼 치심으로 인하여 세심하게 배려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낙하라는 동사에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목적하는 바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목적이었습니다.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치다, 낙하라는 동사를 사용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극약 처방을 내리시며 우리를 징계하실 때, 하나님께서 개입해 일하실 때는 이 세상 어떤 곳으로도 막을 수 없으며 인간적인 어떤 것으로도 그것을 막거나 회피할 수 없도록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막아버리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 말고는 어느 누구에게도 어떤 것에도 도움을 요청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철저히 깨닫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물에 빠진 사람이 있을 때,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죠? 그 생명구조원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물에 빠지면은 물에 빠져서 허우적 허우적 거리는 사람을 구하러 갈 때 이 구조원으로 훈련을 받을 때 이렇게 훈련 받는다고 그래요. 물에 빠져 있는 사람 앞으로 앞으로 가서 이 사람을 구하려고 그러면 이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살려고 잡는 심정으로 구조하러 온 구조 사람의 몸이나 머리를 잡고 둘 결국은 같이 죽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을 진짜로 살리기를 원하는 구조대원이라면 허우적 허리구적 거리고 있는 사람의 뒤로 가서 그 사람의 뒤로 모르게 가서 가서 이 사람이 물을 조금 더 먹고 힘이 빠질 때까지 내버려두고 기다리게 한답니다. 그리고 그래서 어허 하고 물을 먹고 꼴딱꼴딱 죽을 똥 말똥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 사람 뒤로 가서 그 사람의 목, 목을 잡고 끌고서 밖으로 나와서 이 인공호흡을 하고 그 사람을 살리는 것이 이 구조원도 효과적으로 구조를 할 수 있고 자신의 목숨을 보호하고 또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면 죽는 사람을 구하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이 동일하게 우리가 우리를 철저히 징계하실 때는 우리가 꼴딱꼴딱 숨이 꼴딱꼴딱 넘어갈랑 말랑 할 때까지 숨이 넘어가지 않을 정도로 우리를 치시는데, 그렇게 하시는데 주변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도울 수 없도록, 그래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방편을 구하려고 할 때 지푸라기조차도 없도록, 그래서 결국은 두 손 두 발 다 들고 아이고 하나님, 하나님이 말고는 나를 살려주실 분이 없네요. 완전히 바닥을 치고 하나님만을 찾게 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만들어서 드라마틱하게, 가장 드라마틱하게 하나님이 등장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스스로 취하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런지 오늘 성경 말씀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가 맞은 곳은 치유되지 않는다. 내 송사를 변호하여 줄 사람이 아무도 없고 내 종기에는 치료약이 없으며 너는 절대로 치유되지 않는다. 그래서 너를 사랑하던 사람들은 모두 너를 잊고 더 이상 너를 찾아오지 않는다.
네, 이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을 읽어보니까 비참하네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며 치실 때는 그 상처, 하나님이 치셔서 나온 상처는 하나님이 작정한 때까지, 이제 그만하자라고 할 때까지는 아예 고쳐지지도 않고 치유되지도 않는다라고 하나님이 딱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기대고 의지할 것들을 아예 모두 다, 다 치워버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게다가 변호하여서 우리를 변호하여 줄 사람들도 없애버리시고, 이에 더해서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고 함께 근심 걱정해 주던 사람들조차도 우리를 잊어버리고 아예 찾아오지도 않게 막아버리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 참 이 매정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물에 빠진 사람을 아예 물을 꼴딱꼴딱 더 먹게 해서 힘을 빠지게 해서 뒤로 가서 건져야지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살릴 수 있는 효과적인 방편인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방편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로 하여금 철저히 지푸라기조차도 다 없애버리시고 철저히 우리로 하여금 고독에 이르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하나님만을 찾고 의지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과 저 우리를 징계하실 때 즉시 하나님이 지금 이 징계하고 있는 요 희한한 상황 속에 이 뒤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라고 빨리 무릎을 탁 치고 깨닫고 분별해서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처럼 그런데 어찌하여 너는 상처를 입었다고 부르짖고 고통이 가시지 않는다고 호소하느냐라고 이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아이고 괴롭다, 힘들다, 왜 내 삶 안에는 이렇게 고통이 가득한가 그러고 얼굴 찌그리고 마음이 상하고 쓴 마음이 생기는 시간만 갖게 된다는 거예요. 빨리 돌이키지 않으면. 이렇게 우리가 할 때 우리가 쓴 마음이 생겨서 하, 내 인생이 왜 이런가, 왜 이렇게 힘든가라고 고통스러워하고 울부짖고 있을 때 하나님은 천둥과 같은 소리로 십오 절 후반절에 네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아서 나 하나님이 이런 벌을 너에게 내린 것이다 라고 천둥 같은 소리로 우리에게 들으, 들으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실 때 그것조차도 듣지 못하고 끝까지 아, 내 인생은 이 모양이야 라고 힘들어하며 쓴 마음, 그래서 이를 갈면서 평생 쓴 마음으로 이 깨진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즉시 이 이렇게 우리가 힘들고 사면초가가 됐을 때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하는데 잡을 지푸라기조차도 없을 때는 그저 즉시 하나님께 돌이켜 돌아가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고 순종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사랑의 하나님, 놀라운 두 팔 벌려 우리를 다시 받아들이시고 상황과 환경을 완전히 백팔십 도 반전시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등장합니다.
성경에서 이런 반전의 하나님은, 드라마틱한 하나님은 늘 그러나, 그러므로 라는 단어로 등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십육 절에 동일하게 그러나 라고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이제는 너를 삼켰던 사람들도 모두 삼킴을 당하고 너의 원수들이 모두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이제는 너를 약탈한 사람들이 오히려 약탈을 당하며 너를 탈취했던 모든 사람들이 오히려 반대로 탈취를 당하게 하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반전시켜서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이 바꾸시겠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셨던 것들, 나를 치시기 위해 사용했던 것들 하나하나를 내 눈앞에서 그동안에는 내 힘과 능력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바꿔보려고 온 애를 써도 도무지 안, 되, 안 된다는 것들, 내가 그냥 아이고 주님 내가 다 포기합니다. 주님이 알아서 하십시오라고 두 손 두 발 다 들었을 때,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순식간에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다 치워버리시고 제거해버리시는 것을 우리는 인생 가운데서 여러 번 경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제거해버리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진정 내가 너를 고쳐주고 너의 상처를 치료하여 주겠다라고 나 주의 말이다라고 얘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힘들고 어렵고 고통받던 것들이 마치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것처럼 아예 기억도 안 나게 하나님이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기 시작하면서 십팔 절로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야곱의 장막들을 회복하여 놓고, 여기서 장막들, 우리가 살 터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였던 예배의 장소를 또 장막으로 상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웠던, 그래서 이, 그랬던 그 과정을 통하여 우리가 회개하고 정금과 같이 돌이켰을 때 장막들을 회복, 회복하여 놓으신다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 하나님께 찬양의 자리, 하나님께 감사의 자리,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자리로 우리가 가, 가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찬양할 수 있도록 회복시켜 놓으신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거처를 불쌍하게 여겨 폐허의 언덕에 다시 성읍을 세우고 궁궐도 다시 제자리에 세우게 하겠다. 모든 것들을 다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을 평안케 해주시겠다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니까 일사천리로 순식간에 모든 것이 바뀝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며 회복시키실 때 십구 절 말씀대로 그러면 그들로부터 감사의 노래가 터져나오고 기쁨의 목소리가 퍼져나올 것이다. 내가 그들을 번창하게 할 것이니 그들의 수가 줄지 않을 것이며 내가 그들을 영화롭게 할 것이니 그들이 멸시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다가 우리 힘으로 뭔가 해결해 보려던 것도 다 내려놓고 그저 하나님께 두 손 두 발 들고 이 항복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입술에서 감사의 노래가 터져나오게 하시고 기쁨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게 하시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번창케 해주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신다는 것입니다. 저의 말도 아니고 어느 누구의 철학자의 말도 아니고 성경의 십구 절에 하나님의 입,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그렇게 쓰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있던 그 시절, 수천 년 전의 시절뿐만 아니라 온 우주를 시작하시고 끝내실 하나님, 처음과 끝인 하나님께서 지금 현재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그렇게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삶을 살기 시작할 때, 어렵고 힘들고 징계받을 때 이 뒤에 하나님이 서 계시는 거라고 분별하고 하나님께 기도 무릎으로 꿇고 분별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모습을 우리가 매번 살아내기 시작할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해결하시는 삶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의 자녀들이 보고 경험할 때, 이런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자, 돌이키는 자, 철저하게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 우리에게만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연관되어 있는 모든 관계들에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관계된 우리 자녀들, 목원들, 우리 교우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역사하신 것을 배우게 하시고 깨닫게 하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일석이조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을 보면 그 자손이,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든 어려움을 통과하고 하나님 앞에 두 손 두 발 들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봤던 그 자손들이 옛날과 같이 회복되고 그 회중이 나의 앞에서 굳건해질 것이다. 그를 억압하는 모든 사람을 내가 벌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자손들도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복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십일 절을 보니까 그들의 지도자가 같은 결의 가운데서 나오고 그들의 통치자가 같은 민족 가운데서 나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손들 중에 지도자들도 하나님이 나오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이십이 절 말씀대로 나의 너희를 내 나의 백성이 되게 만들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좀 마치겠습니다. 코로나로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즌을 거쳐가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뿐만 아니라 뭐 비즈니스의 어려움, 가정의 어려움, 정서적인 어려움, 육체적인 어려움, 또 자녀 교육의 어려움, 또 다른 사람들에게 말할 수 없는 수많은 여러 가지 다양한 어려움들을 겉보기에는 참 평안해 보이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런 고민들을 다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때로는 나의 어떤 실수로 인해서 그 실수의 결과로 어려움을 통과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나의 불순종이나 하나님, 하나님, 내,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에게 닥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비춰봐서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하나님이 개입해 계시고 그런 상황 속에서는 우리는 아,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 오라고 손짓하는 시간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오라고 손짓하는 시간이구나. 하나님 앞에 나와 목소리를 내어서 어린아이처럼 기도하라고 나를 초청해 주는 때이구나. 비즈니스가 어렵고 자녀가 어렵고 뭐 육신이 어려운데 아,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께 간구하라고 하시는구나. 두 손 두 발 들고 내가 뭔가 해보려고 해결해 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완전히 내어 맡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때이구나라고 깨달으라는 그런 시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깨달음을 주실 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즉시 회개하고 돌이켰던 것처럼 그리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 자손들까지도 복을 주셨던 것처럼 그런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과 저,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들, 우리 목장, 우리 교회, 그리고 전 세계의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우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님의 백성들을 치실 때 목숨이 끊어지지 않을 만큼 치셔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만들기 위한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를 치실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였을 때 여러 강국들을 사용하셔서 특별히 바빌론을 사용하셔서 그들을 치시고 그들의 목숨 숨이 붙어있게 있는 상태에서 칠십 년을 포로 생활하게 함으로 인해서 정금과 같이 연단되고 하나님 이외에는 어느 누구도 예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백성들로 연단시켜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겪고 있는 수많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어려움과 곤란들이 있을 때 그 뒤에 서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듣는 귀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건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자녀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의 비즈니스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외에 다양한 형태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주님의 그 음성을 온전히 듣고 주님께 달려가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아는 내 인간적인 방법과 경험과 세상의 도구와 어떤 것들을 통하여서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주님께 가지고 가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일하심을 따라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이 하늘문을 여셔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축복을 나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때까지 풍성하게 충만하게 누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